부동산학 총론 파트에서는 세 문제 내지 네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런데 세 문제가 출제가 되던 네 문제가 출제가 되던 세 개 파트는 반드시 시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테마 1번부터 3번까지를 그 세 개를 테마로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가 뭐였죠? 부동산의 개념. 여기서 포인트는 복합 개념입니다. 부동산의 분류, 부동산의 특성입니다. 34의 기출로 갈까요? 동그라미 1번, 용도의 다양성. 이게 뭔가요? 현실적으로 학습하면 여러분들이 등기법 시간에 토지의 지목을 배우시죠? 그 지목이 여러 개죠. 그게 용도의 다양성입니다. A라는 토지가 지금 현재 농지 상태랍니다. 전이라고 합시다. 그래서 얘는 항상 전으로 이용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학으로 이용될 수도 있고요. 학교 용지로 이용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게 주거 용지로, 상업 용지로 이용될 수 있다는 게 용도의 다양성이겠죠. 그렇다면 동그라미 1번에 두 개 이상의 용도가 동시에 경합될 수 있다는 게 이게 용도의 다양성이죠. 그리고 우리는 매번 개발할 때 이제 논쟁이 되는 거죠. 누구는 여기는 주거지로 개발하자 그러고, 누구는 상업지로 개발하자 그러고, 또는 개발하자 그러고 보존하자 그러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용도로 동시에 이용될 수 있기 때문에 경합이 되고, 우리는 그것이 바로 용도의 다양성입니다. 때문에 용도의 전환이나 합병, 분할을 가능케 한다 그래야죠. 1번은 X, 답은 1번 됩니다. 동그라미 2번으로 갑니다. 동그라미 2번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공급의 개념이겠죠. 근데 공급은, 자, 먼저 공급이 된다 안 된다는 내용이 나오면 일단 무조건 부정성을 떠올려야 되는데 두 가지를 정확히 구분해야 돼요. 공급이 안 됩니다 그러면 부정성이에요. 공급이 됩니다 그러면 그는 용도의 다양성이에요. 근데 구분해 봐야 됩니다. 공급이 안 됩니다라는 것은 물리적 공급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공급이 가능합니다라는 것은 용도적 공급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따라서 2번은 부정성을 얘기하겠죠. 또 두 번째 키는 집약합니다. 동그라미 3번, 주변 환경이 어쩌고 저쩌고 해서 외부 효과 또는 지역 분석, 외부 효과와 지역 분석의 공통점은 환경을 이야기하는 거죠. 따라 정답이 될 수 있는 것은 부동성도 되고 인접성도 가능합니다. 부동성도 되고 인접성도 가능합니다. 동그라미 4번으로 갑니다.
자, 조금만 더 자세히 보세요. 감가상각 문제가 나오는데 영속성이라는 것은 감가가 된다는 겁니까? 안 된다는 겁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감가가 안 된다는 겁니까? 물리적 감가. 물리적 감가가 뭐죠? 100평의 토지가 90평이 되고 50평이 되는 일이 없다는 얘기죠. 따라서 동그라미 2번 물리적 감가상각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재생산할 필요도 없습니다. 영속성입니다. 5번 갑니다. 완전한 대체관계가 제약된다. 먼저 답을 체크하기 전에 대체가 가능합니다라는 것도 있고 대체가 안 된다는 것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 지문은 뭐 완전한 다 무시하고 <laughs> 그런 말까지 엄격히 따질 필요는 없고요. 출제자들이 완전한 이런 표현을 쓴 것은 이의 신청 안 받겠다는 뜻이에요. 따라서 결론은 대체가 된다는 겁니까? 안 된다는 겁니까? 안 된다는 것은 개별성, 대체가 된다는 것은 인접성입니다. 구분하셔야 됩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33회 기출로 가겠습니다. 지문 들어갑시다. 첫 번째 키는 국지화. 여기서 우리가 구분할 게 개별화, 국지화입니다. 부동산 현상과 활동을 국지화시킨다, 개별화시킨다. 시험 문제가 나오면 다른 내용들은 똑같아요. 단어가 똑같은데 결론만 딱 달라요. 국지화한다, 개별화한다. 개별화시키는 것은 개별성이고 국지화하는 것은 부동성인데 지금 1번에 부동성이 안 보이죠? 어디 있습니까? 물리적 위치가 고정되어 있다. 이게 부동성이죠. 따라서 옳은 걸 찾는 문제니까 답은 1번 됩니다. 동그라미 2번 생산요소, 자본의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소비재 성격은 가지고 있지 않다. 이 뒤가 틀렸다. 그죠? 그러면 다시 2번을 다시 말하면 토지는 생산요소이면서 자본이고 소비재이다. 이것은 어떤 측면을 얘기합니까? 복합 개념에서 경제적 측면. 우리가 그러니까 지금 동그라미 2번은 부동산의 특성에서 물론 출제할 수는 있는데 정확히 말하면 부동산의 개념 파트에서 했던 거죠. 복합 개념, 유형, 무형. 무형은 두 가지죠. 경제, 법률, 경제. 경제에서 우리가 뭘 배웠습니까? 생산요소, 자본, 소비재 이런 것들. 동그라미 2번으로 가겠습니다. 용도적 관점에서 공급을 늘릴 수 없다. 일단 지문이 안 맞는 게 용도적 관점에서는 공급을 늘릴 수 있다고 해야 되고 물리적 관점에서는 공급을 늘릴 수 없다고 해야 됩니다. 일단 그 표현이 틀렸고, 그리고 공급하고 개별성은 아무런 관련성이 없어요. 그러니까 3번은 전체가 다 틀렸는데 그러면 한 가지로 통일시킵시다. 공급을 늘릴 수 없다의 포인트를 맞춥니다. 그러면 부정성이 돼야 되고 물리적 공급이 되면 되겠죠. 동그라미 4번으로 가겠습니다.
동그라미 4번 부정성. 부정성이라고 했으니까 공급 곡선을 그리면 그래프 형태는 어떻게 됩니까? 수직. 수직이니까 탄력도로 표현한다면 완전 비탄력적이다. 정확합니다. 근데 문제가 이게 문제예요. 장기에는 공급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부정성으로 인해서 공급이 증가될 수 없다는 것은 단기에 그렇다는 거고 장기는 증가가 가능합니다. 따라 장기가 없어지면 됩니다. 5번으로 가볼까요? 5번도 지문 한번 잘 보세요. 영속성. 그래서 감가상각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럼 일단 이것은 감가상각을 하게 한다고 했으니까 감가가 된다는 뜻이죠. 그럼 감가가 된다는 것과 영속성은 안 맞으니까 틀렸는데 이걸 영속성에 맞게 올바르게 바꿔봅니다. 영속성으로 인해서 감가상각의 적용을 배제하는 거죠. 근데 어떤 감가가 안 된다는 겁니까? 물리적 감가가 안 되는 것이고 경제적 감가는 가능하다는 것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감가가 안 되는 것은 물리적 감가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박스 안으로 들어갑시다. 어떤 키워드가 부릅니까? 소유욕. 두 번째는 집약화시킨다 그랬으니까 부정성이 되겠네요. 두 번째, 임장활동과 지역 분석입니다. 임장활동은 부동성이고 지역 분석은 부동성도 가능하고 인접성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나왔을 때는 부동성이 답이 돼야죠. 비교를 어렵게 한다. 또는 대체를 제약한다. 대체 안 된다는 말이죠. 왜 비교가 어려울까요? 다르니까. 다르다 그랬으니까 개별성. 정답은 5번 됩니다. 토지의 특성, 옳은 거의 개수를 찾아랍니다. 자, 그 전에 이게 말입니다. 문제가 어렵다 쉽다의 문제가 아니라 형태가 바뀌면 이게 참 힘들어져요. 왜냐하면 보세요. 박스 안에 있는 게 총 5가지죠. 이 5가지가 1번부터 5번까지로 놓게 되면 그럼 우리는 답을 쉽게 찾아요. 근데 이걸 박스 안에 집어넣어 버리면 이러면 이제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박스 안에 집어넣었을 때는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만, 그것도 전부 다. 여기는 전부 다 정확하게 우리가 알아야 답을 찾을 수 있다는 특징. 그래서 박스형 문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불편한 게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는 게 단점. 가겠습니다. 기역입니다. 키는 가치 보존력이 우수하다. 저를 다른 말로 바꿔서 뭐라 그랬죠? 인플레 헤지, 구매력 보호. 왜? 영속성 때문에. 정확합니다. 두 번째 갑니다. 임장활동과 지역 분석이니까 부동성이다. 그죠? 정확합니다. 디귿으로 가겠습니다.
일단 지문이 가운데 것도 봐야 돼요. 자, 이용 전환을 통해서 물리적 공급은 안 된다? 그럼 틀리는 거죠. 이용 전환이라고 했으니까 용도적 공급은 가능하다고 해야죠. 그죠? 용도적 공급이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물리적 공급이 불가능한 것이 부정성 때문입니다. 자, 지문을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지금 현재 지문에서 용도적 공급이 물리적 공급이 불가능하다고 바뀐다고 하더라도 이 지문은 틀린 겁니다. 왜냐하면 이용 전환을 가능하게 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용 전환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용도의 다양성 때문에. 그래서 그 표현도 없어져야 된다고요. 리얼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 일물일가, 일물일가 끝까지 봐야 됩니다. 일물일가의 법칙 적용이 배제된다. 개별성이죠. 두 번째, 완전한 대체가 결론 대체 안 된다. 개별성 정확합니다. 미음으로 가볼까요? 부동산의 관리가 중요하다. 즉, 관리를 해야 되는 이유는 이 자산이 소멸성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이용할 수 있다는 영속성 때문에 정확합니다. 그럼 옳은 것은 총 4개, 정답은 4번 됩니다. 토지의 특성 틀린 것을 찾아라 그랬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동그라미 1번부터 시작합니다. 토지는, 자, <laughs> 그 전에 이 문제 좀 까다로워요. 까다로우니까 잘 보세요. 토지는 시간의 경과에 의해서 마멸되거나 소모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어떤 토지의 특성에 대한 정의입니까? 영속성이죠. 그래서 투자재로서 선호된다. 이래 되는 겁니다. 동그라미 2번으로 갑니다. 물리적으로 완전히 동일한 토지는 없습니다. 이것은 토지의 특성 무엇에 대한 정의입니까? 개별성이겠죠. 그래서 부동산 시장을 불안정 경쟁 시장이 되게 만든다. 동그라미 3번으로 갑니다. 토지는 공간적으로 연결돼 있다. 연결돼 있다. 그래서 인접성을 연결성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외부 효과도 발생하고 개발이익의 환수에 대한 근거가 된다. 동그라미 4번 이행과 전환. 이행과 전환이 어떤 거죠? 전에서 답으로. 장으로 이용되는 게 학으로. 그죠? 주거지로 이용되는 것이 상업지로. 이렇게 가능한 것은 용도의 다양성 때문이겠죠. 정답은 4번 됩니다. 동그라미 5번에 인문적 특성의 대표적인 게 사회적 위치, 경제적 위치, 행정적 위치인데 행정적 위치는 쉬워요. 행정적이라는 말과 법률적이라는 것은 똑같아요. 행정적이라는 말과 법률적이라는 것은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나와 있는 거 보면 도시계획을 변경하고 공단을 지정하고 누가 하는 겁니까? 국가가 무엇으로? 법에 의해서.
따라 정답은 4번 됩니다. 부동산의 특성이었습니다.